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인생은미완성 우리 이진관입니다. 옆에 아주 뭐 인자하고 뭔가 돈이 겁나 많을 것 같은, 진짜 돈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있을 것 같아요. 자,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여수에서 제일 빚 많은 남자 한상욱입니다.
한상욱, 빚 많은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그 돈의 빚이 아니고 빚이 많은, 얼굴에 빚이 많은 그런 뜻이라고 저는 알아듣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그렇게 해석해 주셔서 역시 아주 최고이십니다.
아, 예. 자, 그러면 자기가 뭐 하시는 분인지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저는 여수에서 프로서브라는 mechanical seal 기계 부품업, 예, 부품업을 총괄하고 있는 여수의 한상욱입니다.
아. 그러니까 실이라면 실을 만드는 기계? 뭐예요?
우리가 그 잠수함이 그 물속에서 이렇게 지나갈 때 바닷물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.
예. 예, 예. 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 프로펠러에서 바닷물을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것, 그 장치, 그 부품. 즉 다시 말하면 세탁기에 물을 넣고 돌리는데 물이 다 빠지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예, 물이 안 빠지도록 그 만드는 부품, 기계 부품 장치를 mechanical seal이라고 전문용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난 실이라고 그래서 우리 옷 꿰매고 그런 실인 줄 알고.
그렇지, 그렇게들 많이 해석합니다.
야, 그렇죠.
예, 아주 그건 국문학자나 이렇게 언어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이 그렇게 해석하고 저희 같은 쟁이들은 <laughs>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, 아, 그래?
우리나라에는 그 국가 산단이 있는데요.
네네.
부산에, 울산에 울산 국가산단, 대산에 대산 국가산단, 여수에 여수 국가산단이 석유화학을 총괄하고 있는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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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담당하고 있는.
세 국가산단이 있는데 여수에 제가 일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여수의 대장이네?
아, 그렇다고 합니다.
<laughs> 아, 야, 끝발 있으신 분이네.
아, 우리 회장님은 서울 김포에 계시고요.
아, 그래요? 아. <laughs> 야, 좀 대단하시네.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제가 감히 이게 딱 보면 이분은 돈을 많이 벌 분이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게, 저는 이상하게 코를 보면 그 느낌이 와요. 코를 보면.
근데 언제나 그렇게 돈이 좀 모이고 언제나 좀 활동을
아니, 지금도 많잖아요. 뭐 지금도 많으면서 뭐 괜히 그러지 말고 누가 달라 그런 것도 아닌데 뭐 돈은 많으시고, 근데 앞으로 더 큰 인물이 될 것 같다. 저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저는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
중요한 게 뭡니까?
아, 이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대 국민 가수 우리 이진관 가수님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이런 대단한 인적 인프라.
인적 인프라.
예.
아, 정말.
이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것을 제가 좀 갖고 있는 편입니다.
그러지, 그러지, 그러지. 진짜 제대로시네. 이진관이 안다는 것이 그게 다 그런 거예요, 진짜.
그럼요.
하여튼 너무 반갑고 그 실 사업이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그 전문 용어는 잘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나 팔 너무 아파 지금 잡고 있으니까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.
예. 아, 예.
팔이 너무 아파요. 하여튼 너무 반갑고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여수입니다. 여수. 여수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동생인데 오늘 같이 와서 밥 먹고 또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같이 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
네, 우리 저 형님께서도 국민 가수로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히트곡을 앞으로 많이 내서 우리 전 국민을 즐겁게 행복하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 이분 MC야? 뭐 MC 같아. 어? 자 이제 돌아가 보면
이분이 그분입니다.
이분이 바로 재수 씨 사모님 같이 이불을 같이 쓰고 있는 분입니다.
같이 사시는.
이분입니다. 이분.